미리 하면 성공한다. 성경 창세기 사십일 장에는 바로왕이 두 가지 꿈을 꾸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 꿈에서는 살찌고 아름다운 암소 일곱 마리가 야윈 소 일곱 마리에게 먹히는 것을 보았고, 두 번째 꿈에서는 충실하고 좋은 이삭 일곱 개가 야윈 이삭 일곱 개에게 삼켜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바로왕은 이 꿈의 의미를 알지 못해 불안해했지만 술관원장의 천거로 감옥에 갇혀있던 요셉을 불러 이 꿈의 해석을 듣습니다. 요셉은 이 꿈이 앞으로 칠 년간의 풍년과 뒤이어 칠 년간의 극심한 흉년을 예언하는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바로왕에게 단순히 꿈을 해석해주는 것을 넘어 현명한 조언을 덧붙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왕께서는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그로 하여금 풍년이 드는 칠 년 동안 미리 곡식을 거두어들이게 하십시오. 풍년의 때에 모든 곡식을 모아 저장해두면 흉년의 때에 백성들이 굶주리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왕은 요셉의 지혜로운 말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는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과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요셉의 조언을 즉시 받아들였습니다. 바로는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워 그에게 모든 권한을 맡겼습니다. 요셉은 풍년 동안 곡식을 저장할 거대한 창고들을 짓고 애굽의 모든 성읍에 곡식을 비축했습니다. 이러한 선제적 준비 덕분에 흉년이 닥쳤을 때 애굽은 다른 나라들과 달리 큰 어려움을 겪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변 국가들이 식량을 구하러 애굽으로 몰려들면서 애굽은 경제적으로 더욱 번성했습니다. 바로왕은 요셉의 조언을 듣고 미리 준비했기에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미래를 예측하고 미리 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바로왕은 닥쳐올 위기를 외면하지 않고 지혜로운 조언을 듣고 행동에 옮겼습니다. 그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미리 준비하는 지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처럼 삶의 풍요로운 시기에 미래의 어려움을 대비하여 준비하는 것은 곧 성공으로 향하는 지름길입니다. 미리 준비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이다라는 교훈은 성경 속 요셉과 바로왕의 이야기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바로왕은 요셉의 지혜로운 조언을 받아들여 기근에 대비함으로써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